아버지 박목사에게 <clears throat> 많이 더욱더 오늘 여기 모인 자에게도 이 말씀 가지고 우리 항상 주님을 의지하기를, 항상 우리는 주님만을 위해 주님만을 살 수 있고 주 예수 죽을 수 있는, 죽으면 죽이라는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팔 절 예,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팔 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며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나다 받을 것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가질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라.
음.
아멘. 우리는 항상 우리가 모든 준비, 우리는 열, 말씀처럼 오늘 모든 준비하는 자, 준비한, 준비한 자에서 하나님 앞에 준비하지 못하면 우리는 절대 어디 천국, 우리 천국 어디 가서 천국, 내가 구하지 못하고 내가 얻지 못한 건 내 준비하지 못한 사람, 준비하지 못하면 어디 가서 우리 갈 수가 없어요. 오늘 이 본문 항상, 항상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제일 쉬운 이 <clears throat> 말씀이지만 구하라. 어떻게 구할 것이냐. 우리는 항상 우리 구하기만 하지만 구해도 생각 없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께 원하는 구하는 거. 또 두드리고 또 찾으면 찾을 때 그냥 찾는 게 아니에요. 찾는 것도 내가 원하는 내 우리 우리는 영과 혼과 육인, 육신인 것처럼 영, 혼, 육. 근데 영과 혼은 되지만 육. 너무 육의 역시 너무 우리는 영인 영적보다 육신 너무 찾는 게 너무 많아요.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여러분도 진짜 아니 우리가 목회자지만 우리는 우리가 인간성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래도 하나님이 영적으로 영적으로 우리가 선포한 자라. 말씀은 선포하지만 그 말씀 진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마태복음 말씀처럼 진짜 원하는 하나님은 원하는 자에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진짜 경배하는 그 마음이 진짜 내 어디 이 마음 우리 땅 우리 마음속에 이 성전에 내 마음 이 성전에 이 말씀은 이 속에 있는 속을 하나님께 온전히 진짜 다 내려놓고 다 벗어버리고 진짜 우리 보면 우리가 목욕탕 목욕탕 비유 아시죠? 목욕탕. 우리 목욕탕 하면 다 벗어요. 목욕탕은 아무 우리는 계급이 없어. 사우나가 되는 아무 계급. 내가 그 사람이 강남에 오던 강남에 살던 강북에 살던 어쨌든 강북에 살던 어쨌든 우리 거기서 우리는 다 모든 걸 벗자는 아무것도 계급이 없어. 근데 나오면 이제 좀 치장이 있겠지만 여기가 살도 우리 이 은평에 살도 뭐 딴 데 뭐 동작구 살도 어떤 어떤 데 살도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는 우리가 그만큼 벌거벗은 자라. 그만큼 우리는 아무것도 모든 게 포장 같은 포장 같은 거죠. 양파는 까면 까면 깔수록 우리가 까면 깔수록 우리가 그 안에 그만큼 우리는 너무 치장이 많고 너무 벗으면 우리 때를 우리가 뭐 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모든 우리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더 아버지 굳건하고 더 아버지 더 깨어서 이 시대에 맞게, 이 시대에 진짜 너무 지금 어떻게 할지 모르 우리 진짜 이 상황들을 너무 어렵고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온 자들이 지금 이 시간이 우리 현재 현실이에요. 진짜요. 응? 여기에서 뭐 <clears throat> 여기에서 뭐 목사 아니 목사님들, 목회자들, 어쨌든 집사님들, 어쨌든 우리는 그 하나 하나님 안에서 하나요. 하나다는 그 하나는 한, 하나라는 그 우리는 마음을 잘 아셔야 돼요. 오늘 왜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거는 그냥 두드리는 게 아니라고요. 그냥 찾는 게 아니라고, 우리가 그냥 받는 게 아니라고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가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모든 다 벗어버리고 다 없는 가운데서 하나님께 와서 내 모든 죄값을, 내 몸은 내 몸이에요. 내 몸도 성전이기 때문에 깨끗하게 해야 돼요. 내 몸이 진짜 내 몸이 내 몸 같지 않다는 거예요. 내 몸은 진짜 성전같이 깨끗하고 깨끗한 그 성전의 아름다움, 우리가 진짜 우리는 온유하고 절제하고 그런 말처럼 그 찾고 두드리고 찾을 때 큰 복을 받기를 원하시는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쨌든 두 번째, 하나님, 우리는 찾고 두드리고 말씀할 때 하나님 앞에서는 언제 우리가 그냥 반복된 거 아니라 우리 찾을 때도 두드릴 때도 열릴 때도 에바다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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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린 게 아니라 열려야 되지만, 우리의 때로는 아까 찬양처럼 그냥 입술로만, 내 입술로만 내가 잘나서 내가 잘나가지고 그래 외쳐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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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친다고 다 하나님 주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내 자신을 보고 우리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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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강당 사명자 사명자 쉽게 사명자 받는 게 아니고 사명자지만 사명자답게 내 속에 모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목사 이전에 목사 이전에 우리가 더 깨어서 목사 이전에 내 자신을 알고, 하나님 내가 아무리 주의 종이지만 내가 그 아무리 달란트 많이 받았지만 우리의 너무 어리석고 점이 흥미 있고 점이 있고 참 우리는 참 부족하면서도 참 벌레 같은 인생, 아 우리는 버러지 같은 인생, 하여튼 예, 표현에 다 틀리지만 똑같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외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어쨌든 오늘 이곳에 우리가 모든 거 오늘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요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기는 이에게 열릴 것이라. 아멘. 이 뜻이 짧은 문장이지만 이 속에 많은 우리는 많은 것들이 있어요. 엄청 많은 질, 아까 길이요 진리요 생명처럼 내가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고, 응? 하나님의 더욱더 아버지 외치고 찬양하면서 내 마음의 모든 진짜 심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열리는 열리길 바르게 열, 아, 열리기를 열려 주시기를 바라고 축원합니다. 어쨌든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 이곳에 또 이 찬양 방송 함께 또 이 제천백교회 와서 또 하나님께 선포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선포한 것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모든 우리가 이 순간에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한 것도 그냥 내가 하나님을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애절하게 진짜 울면서 울면서 찾는 자가 되시기를 이 시간 예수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는 마지막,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 말씀한 것처럼 하늘에 있는 자, 땅 위에 있는 자, <clears throat> 땅 아래에 있는 자, 그게 빌립보서 이 장 십 절에 나오는데요. 어쨌든 말씀에 우리는 어차피 영과 혼과 육이 있어요. 사람은 떠나도 어차피 하나님은 떠나도 어차피 우리는 육, 육은 떠나도 영과 혼이 있다고요. 내가 죽어도 육신은 땅에 묻혔어도 혼은, 영과 혼은 어떻게 움직인다고요. 분명히 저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어쨌든 또, 또 이곳 하나님이 우리가 그 살아있는 동안, 살아있는 동안 진짜 하나님께 찬양과, 아니, 하나님께 말, 내가 할 수 있는 달란트를 말씀도 전하고 전도도 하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만큼 내가 나아가서 어떻게 절하고 어떻게 나아가, 나아갔지, 어떤 방향 갔지, 어디로 갔지, 어디로 찾아갔지, 어디로 구할지 그 방향을 아시기를 이 시간 주님께 선포하노라. 주님께 선포하노라. 선포하노라. 모든 하나님의 메시지를 주님 우리의 모든 걸 주신다고 했지만 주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주시지 않은 것 여호와의 <clears throat> 주는 <clears throat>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취한 자도 여호와시처럼, 응? 욥기에서 나온 것처럼 말씀이 우리는 하나님의 앞에 온전히 우리가 살아서 살아있는 자로서 살아있을 때 함께 더욱더 하나님께 충성된 종으로서 충성된 종이 되시기를 이 시간 예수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양하고.